우리는 지난 본문을 통해서 바울이 복음을 전했던 방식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바울은 설교할 때 당시 사회적으로 인기를 끌었던 웅변가들의 방식을 취하지 않았습니다. 세상의 웅변가들은 돈, 명예, 인기를 얻기 위한 목적으로 수사학과 자기 실력을 의지하며 웅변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오직 예수님과 십자가만 드러나고 그로 인해 영혼들에게 구원이 임하길 바라는 마음으로 철저히 성령님만 의지하며 단순하고 직선적으로 복음을 선포했습니다. 그런데 고린도 교회 성도들 중에 일부가 그렇게 설교하며 복음을 전했던 바울을 비방하기 시작했습니다. 바울의 설교는 세상의 웅변가들의 웅변처럼 화려하지도 않고 감동을 주지도 못한다며 바울을 펌하한 것입니다. 그런 그들에게 오늘 본문을 통해서 바울은 자신이 설교할 때 세상의 수사학이 아니라 왜 성령님만 의지했었는지 그 이유에 대해 설명합니다. 십 절과 십일 절 말씀입니다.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시느니라. 사람의 일을 사람의 속에 있는 영 외에 누가 알리요? 이와 같이 하나님의 일도 하나님의 영 외에는 아무도 알지 못하느니라. 바울이 복음을 전할 때 성령님만 철저히 의지했던 이유, 바로 이것입니다. 복음의 내용과 그 안에 담긴 하나님의 뜻은 성령의 도움이 없이는 결코 이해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성령의 도움이 있어야만 이해할 수 있었기에 성령의 도움을 간구하고 의지했던 것입니다. 복음을 아무리 많이 들어도 오래 듣는다 하여도 성령님이 사람의 마음에 찾아와서 역사하지 않으면 그 복음은 듣는 사람들에게 전혀 이해되지도 않고 무엇보다 믿어지지가 않습니다. 예수님과 십자가에 대한 그 메시지, 그리고 그 안에 담긴 하나님의 마음과 뜻은 성령의 도움 없이는 어떤 사람도 이해할 수도 없고 믿을 수도 없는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고린도전서 일 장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예수님을 보내주시고 그분을 십자가에 달려 죽게 하셔서 우리를 구원하신 그 사건을 하나님의 능력과 지혜라고 나눈 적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이 동시에 이루어졌고 또 십자가에 담긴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사랑하며 하나님께 목숨을 바치는 순종할 수 있는 사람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십자가는 능력이고 지혜라고 나눴죠. 이것은 하나님께서 이미 아담이 범죄했을 때 우리 모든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서 계획해 놓으셨던 일입니다. 아담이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자마자 하나님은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예언하고 준비해 두셨습니다. 이 하나님의 계획은 감추어져 있다가 예수님을 통해서 드러난 거예요. 칠 절 말씀입니다. 오직 은밀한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지혜를 말하는 것으로서 곧 감추어졌던 것인데 하나님이 우리의 영광을 위하여 만세전에 미리 정하신 것이라.
하나님이 만세전에 이미 정하신 놀라운 계획이 바로 십자가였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 지혜는, 하나님의 이 계획은 성령의 도움 없이는 인간의 지혜와 생각으로 절대 이해할 수도 믿을 수도 없는 지혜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자신들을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오신 메시아 예수님을 보았을 때 예수님을 배척하고 십자가에 못 박은 것입니다. 그리고 십자가에 예수님이 못 박힐 때 그 십자가에 못 박힘이 자신들을 위한 구원과 사랑이라는 것을 전혀 깨닫지 못했던 것입니다. 팔 절 구 절 말씀이죠. 이 지혜는 이 세대의 통치자들이 한 사람도 알지 못하였나니 만일 알았더라면 영광의 주를 십자가에 못 박지 아니하였으리라. 기록된 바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 듣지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 생각하지도 못하였다 함과 같으니라. 성령의 도움이 없이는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이 자신들을 위한 사랑의 절정이자 구원이라는 걸 결코 이해할 수도 받아들일 수도 믿을 수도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을 때, 그리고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혔을 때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성령님이 없었기 때문이에요. 이처럼 예수님을 통해 드러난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은 성령님의 임재와 가르침 없이는 결코 이해하고 믿을 수 없는 것입니다. 이것이 복음이 가진 특수성입니다. 바울이 그것을 알았기 때문에 바울은 사람들이 열광하고 기대한 웅변술을 사용하지 않고 오직 성령만 철저히 의지하며 복음을 직선적으로 선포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바울이 이렇게 성령님을 의지하여 복음을 전하자 놀랍게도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성령을 받고 성령의 나타나심의 역사를 경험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영인 성령을 받자마자 하나님을 예배했고 십자가 사건을 믿었고 변화된 삶으로 살아가기 시작했습니다. 십이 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분명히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바울이 성령님을 의지하여 복음을 전할 때 그 복음의 메시지를 통해 성령님을 받고 변화되었습니다. 그런데 복음을 듣고 성령님을 받아서 회심하고 변화되었더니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변질했습니다. 시간이 지나자 그들은 세상의 가치관과 유행에 매료되어 그것을 따라가고 추구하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은 무슨 말일까요? 자신들 안에 역사하시는 성령님의 음성을 무시하고 성령님을 존중하지 않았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다 보니 무엇이 성령님께로 온 것이고 무엇이 세상으로부터 온 것인지 분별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분별에 대한 이야기를 꺼내기 시작합니다. 십삼 절 십사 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말하거니와 사람의 지혜가 가르친 말로 아니하고 오직 성령께서 가르친 것으로 하니 영적인 일은 영적인 것으로 분별하느니라. 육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성령의 일들을 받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것들이 그에게는 어리석게 보이며 또 그는 그것들을 알 수도 없나니 그러한 일은 영적으로 분별되기 때문이라. 바울은 성령이 그 안에 있는 사람은 영적인 일을 분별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너무 당연한 얘기죠. 성령님이 내 안에 계시다면 당연히 성령님이 하신 영적인 일을 분별할 수 있죠. 그러나 육에 속한 사람, 즉 성령을 받지 못한 사람은 성령님께서 하시는 일을 분별할 수도 없고 알 수도 없고 때로는 그것이 어리석게 보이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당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성령이 없는 사람처럼 행동하고 있었습니다. 분명히 성령님을 받았었는데 마치 육에 속한 사람처럼 행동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바울이 전하는 복음을 듣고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을 분명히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세상에 유행하는 것들과 사람들이 추구하는 것들을 잣대로 들어 바울을 깎아내리고 있었던 겁니다. 바울이 당시 인기 있던 연설가들과 다르게 복음을 선포했다 하여 바울이 전한 복음을 열등한 복음이라 주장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무엇이 성령님이 역사하시는 영적인 것인지 무엇이 세속적인 것인지 전혀 분별하지 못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들의 모습은 우리에게 중요한 진리를 가르쳐줍니다. 성령을 받으면 성령님께서 알아서 우리를 자동적으로 인도해 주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 안에 오신 성령님을 존중하고 순종할 때 성령님을 우리를 인도해 가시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인격적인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성령님을 존중하지 못하고 음성을 외면할 때 성령님은 역사하지 못합니다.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자신들 안에 오신 성령님을 존중하거나 성령님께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세상의 것들에 빠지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십오 절 십육 절입니다. 신령한 자는 모든 것을 판단하나 자기는 아무에게도 판단을 받지 아니하느니라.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아서 주를 가르치겠느냐. 그러나 우리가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졌느니라. 십오 절에서 말하는 신령한 자는 성령을 소유한 자입니다. 성령을 소유한 자는 어떤 사람입니까? 십육 절에서 말해주죠. 주님의 마음을 가진 자이고 주님의 마음을 아는 자입니다. 그래서 이들은 성령이 없는 사람들에게는 판단받지 않습니다. 왜요? 성령이 없는 사람이 성령이 있는 사람, 성령님 말씀에 순종하는 성령님의 일을 분별하는 사람을 판별할 수가 없겠죠. 바울이 지금 성령을 받아서 주의 마음을 알아서 주를 가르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령을 받지 못한 사람처럼 행동하고 있는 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바울을 판단하는 일을 멈춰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권면을 통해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겠죠. 세상의 가치관과 기준으로 나를 판단하고 비방하는 일을 멈춰라.
성령을 받았던 사람답게 성령의 일을 분별하고 주님의 마음을 가져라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 지금 모습을 늘 점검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령을 이미 받았어도, 주님을 구주로 믿어도 지금 내가 추구하고 있는 것과 내가 하는 행동과 말을 통해서 내가 지금 성령이 있는 영적인 사람인지 아니면 성령이 없는 세상에 속한 사람인지를 분별해야 합니다. 혹시 내가 성령이 있는 영적인 사람처럼 생각된다면 더 겸손히 성령님께 기도하시고 늘 성령님의 음성을 들으시고 성령님이 원하시는 일에 순종해야 합니다. 그런데 반대로 내가 성령이 없는 세상적인 사람과 같다면 속히 회개하고 이제 성령께서 원하시는 일에 나의 뜻과 행동을 내어 드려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늘 우리 자신을 점검하는 자리에 섭시다. 늘 기도로 깨어 성령님의 마음과 뜻을 분별하기 위해 노력합시다. 늘 말씀을 올바로 배우고 붙들고 성령님이 원하시는 일이 무엇인지 분별하여 그 일에 힘쓰는 우리가 됩시다. 꼭 그렇게 하여 성령을 받은 영적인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늘 우리가 자만하지 않고 우리 자신을 점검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생각, 가치관, 언행을 통해서 성령의 사람인지 세상의 사람인지 스스로 점검하고 속히 성령의 사람으로 회복하기 위해 회개하고 기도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늘 우리가 성령님을 의지하고 성령님께 간구하며 성령님께 순종하여 성령 충만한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통해 깨닫고 결단한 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을 붙들고 하나님께 기도합시다. 그리고 그렇게 실천하며 하루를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